3, 2, 1.
네, 반갑습니다. 울산유토피아 카오디오입니다. 자, 오늘 작업 차량은 지프 차량입니다. 지프 랭글러 18년식 차량인데요. 제 차량 튜닝이 엄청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버펜더부터 해가지고 이 차량 매장 안에 넣을 때도 폭 때문에 조금 어려운 차량이었거든요. 자, 이 차량 오늘 작업은 전방 카메라 장착하고요. 전방 카메라 여기 장착할 거고, 그리고 안드로이드 올인원 11인치 작업할 거고요. 후방 카메라 작업, 그리고 블랙박스까지도 작업이 들어갈 겁니다. 자, 기본 모니터가 상당히 작죠? 이거 탈거하고 이렇게 작업 들어갈 건데 아마 작업량이 조금 많아서 시간이 많이 걸릴 겁니다. 자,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 진행하겠습니다. 차량은 지프 랭글러 차량, 연식은 18년식 차량입니다. 저 현재 순정 모니터 탈거하였습니다. 순정 모니터 탈거해서 여기 보면 잭이 나오고 여기 파크라 단자 잭이 후방 카메라 잭입니다. 여기는 GPS 안테나고요. 자, 순정 USB 라인이죠. 자, 랭글러 차량입니다. 랭글러 차량 우선 올인원 작업하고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전방 카메라 같은 경우도 작업이 되었는데, 자, 전방 카메라는 앞에 그릴 앞에 작업이 되었습니다. 자, 전방 카메라 감쪽같이 작업되었고요. 자, 11.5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는 순정 후방 카메라를 그대로 적용해 드렸습니다. 순정 후방 카메라고 핸들을 돌리면 핸들에 따라서 움직이죠. 자, 그리고 전진을 하면 전방 카메라 화면이 나옵니다. 자, 전방 카메라 화면이 나오고 있고요. 자, 공조 화면 같은 경우는 여기 만지면 공조 화면이 캔버스를 통해서 나오게 되고, 여기 눈 모양을 누르면 큰 화면으로 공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도 컨트롤이 다 돼요. 자, 제가 지금 시동을 안 걸었기 때문에 그런데 시동 걸면 컨트롤 다 됩니다. 이 부분에서도.
자, 유튜브 같은 경우도 속도 보시면 속도가 엄청 빠르죠. 속도도 빠르고 음성으로도 인식이 되는데, 울산 랭글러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오죠. 거의 뭐 다 저희 가게가 나옵니다. 랭글러 차량은. 여기는 뭐 부천이 하나 나왔는데 거의 다 저희 가게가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하시더라도 속도 보시면 상당히 빠르게 속도 전환이 됩니다. 핸들 리모컨 다 사용 가능하고요. 여기 핸들 리모컨, 그리고 여기 있는 물리키도 사용이 됩니다. 전방 카메라를 보고 싶으시면 전방 카메라 화면을 누르면 전방 카메라가 계속 나오게 되고 고화질 전방 카메라입니다. 자, 룸미러 블랙박스입니다. 빌트인 블랙박스 작업이 되었고요. 터치해서 자, 앞뒤 화면 그리고 전면 화면, 자, 후면 화면까지도 설정이 다 되었습니다. 자, 순정 USB 다 쓸 수 있고요. 글로브박스 쪽에 유심카드와 USB 슬롯 설정해 드렸습니다. 그 사운드 같은 경우도 순정보다 사운드가 많이 좋기 때문에 아마 음악 들어보시면 체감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음악 들어보시면. 자, 공조기에 걸리는 거 전혀 없습니다. 공조 화면에. 이 사이즈보다 크면 공조 화면에 걸리는데 지금 화면 자체는 공조 화면에 걸리는 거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랭글러 차량입니다. 랭글러 18년식 차량이고요. 자, 안드로이드 올인원 11.5인치 CDT A1으로 작업하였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울산유토피아 카오디오입니다. 감사합니다.